지난 3일 베이징 도심, 중국이 2차 대전에서 일본을 물리치고 승리한 것을 기념하는 전승절 80주년 열병식이 역대 최대 규모로 진행됐습니다.
同志们辛苦了。
새로운 무기가 대거 공개됐습니다. 미국 본토 타격이 가능한 장거리 미사일은 물론 첨단 기술이 적용된 드론, 무인 함정, 무인 전차, 심지어 로봇개까지 군사력에 있어서도 중국의 자신감을 한껏 뽐내는 자리가 됐습니다.
中华民族伟大复兴势不可挡，人类和平与发展的崇高事业必将胜利。
전 세계 26명의 정상들이 대거 참석했는데 특히 러시아 푸틴 대통령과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가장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시진핑을 중심으로 북중러 지도자가 한자리에 모여서 단합을 과시했는데 이것은 냉전 이후 처음이었습니다. 푸틴, 김정은과 친분을 과시했던 트럼프 대통령은 시 주석을 향해 두 사람에게 안부를 전해달라고 비꼬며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습니다.
All three have the reasons to believe that the US is an adversary. So when the three are meeting, it's natural to believe that they all talk about how to push back against the US.
시진핑 주석은 시종일관 김정은을 최고의 예우로 환대했습니다. 국제사회 다자외교 대비 무대에서 김정은은 연신 시 주석의 곁을 지키며 존재감을 세계에 과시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북한의 러우 전쟁 병력 파견에 대한 감사를 잊지 않았습니다. 중국에 이어 러시아 역시 혈맹 관계로 격상됨에 따라 북한의 외교 공간은 훨씬 확장됐습니다.
Хочу отметить, что мы <clears throat> никогда не забудем и тех жертв, которые понесли ваши вооруженные силы и семьи ваших военнослужащих.
당신과 러시아 인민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또 해야 되는 것이 있다면 그 형제적인 그런 의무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의무로 간주하고 모든 걸 다해서 도울 용의가 있습니다.
수행원들이 김정은의 흔적을 닦아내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김정은의 건강을 가늠할 수 있는 생체정보 채취를 방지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베이징에 도착한 9월 2일, 베이징역에 딸 김주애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이후 열병식장에는 나타나지 않았지만 사실상 퍼스트레이디 역할을 해온 김주애가 국제 외교 무대에도 등장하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김정은 위원장과 함께 국제 무대에서 나름대로 후계자 수업의 모습을 보여준 측면에서 상당히 상징성이 있다.
열병식을 치르기 위해 베이징 도심은 극심한 통제 조치가 내려졌고 학교 개학도 4일로 연기됐습니다.
别走，快点，往北走啊！绕行一下，这边地铁全停了，听明白了吗？店铺都关门了，都关门了，全都让他们统一关门了。您去了他也不开门，您这外头找找要不。
봉쇄로 비운 베이징의 도심. 평소에는 관광객과 시민들로 가득했던 곳에 무장경찰과 군인들로 채워졌습니다.
不让通行的，有些地段管制了，但是这没事啊，是吧？国家这么大的事，我们应该要听国家的，是吧？
하지만 철저해 보이던 중국 당국의 통제에도 구멍이 있었습니다. 충칭에서는 야간 고층 건물 벽면에 반공산당 구호가 등장했습니다. 반체제 인사의 치밀한 계획하에 빔 프로젝터를 이용해 이루어진 시위였습니다. 대규모 열병식을 계기로 북중러가 밀착하는 가운데 신냉전을 맞이하는 미국과 서방 국가들의 고민과 셈법은 훨씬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중국 현지를 연결해 그 의미와 파장을 좀 더 짚어보겠습니다. 베이징 김효신 특파원, 이번 전승절을 어떤 의미로 봐야 할까요?
네, 올해로 80주년을 맞은 중국 전승절은 태평양 전쟁 당시 일본의 항복 문서를 전달받은 날을 기념하는 건데요. 행사에 앞서 일본이 발끈할 만큼 반일본, 반서방 색채가 짙은 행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人类又面临和平还是战争，对话还是对抗，共赢还是零和的抉择。
시 주석은 기념사에서 서로를 평등하게 대해야 한다고 했는데 무차별 관세 폭탄 등으로 전 세계를 흔드는 미국을 겨냥한 발언으로 읽힙니다.
네, 북중러 3국 정상에 이렇게 모인 것은 냉전 이후로 처음 있는 일이기 때문에 큰 눈길을 끌었죠. 여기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다고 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북중러 3국 정상이 한자리에 모인 것은 지난 1959년 중국 열병식 이후로 처음입니다. 66년 만인데요. 당시에는 마오쩌둥 주석을 중심으로 흐루쇼프 소련 공산당 서기가 바로 왼편에, 북한 김일성 주석은 오른편 네 번째 자리에 섰습니다.
그런데 이번 열병식에서는 시 주석을 중심으로 오른편에 푸틴, 왼편에 김정은 위원장이 자리했는데요. 이 장면 하나로 중국이 중심이 되는 세계 질서 재편, 특히 반서방 삼각연대 결집을 보여줬다는 평가입니다.
네, 뿐만 아니라 삼국 정상회담에 대한 기대도 있었죠. 실질적으로 논의된 부분이 있습니까?
네, 미국의 압박에 대응해 우리도 뭉칠 수 있다. 이런 메시지를 주는 데는 성공했으니 지나치게 서방을 자극할 필요는 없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나라별 양자회담은 열렸지만 삼국 정상회담은 없었습니다.
그 세상이 변해도 조중 양국 인민의 그 친선의 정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깊이 느끼게 됐습니다.
面对变乱交织的国际形势，中方愿同朝方加强战略沟通。
북한은 안보는 러시아, 경제는 중국에 기대는 알러 경중 태도를 보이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베이징에서 전해드렸습니다.